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념 연결 초등수학 모험만화 수학요괴전의 설명을 맡은 수학교육연구소 연구소장 최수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화가 수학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 성인 세대들은 만화에 대한 약간의 부정적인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만화를 보고 있으면 공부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다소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아이들은 우리와 다른 세대입니다. 시각적인 문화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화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이런 것에 아주 익숙하죠. 예를 들면 요괴와의 거리가 600m다 이렇게 말로 할 때 이 요괴가 6초 동안 이 600m를 갔다, 그럼 요괴는 얼마나 좀 빠른가 하는 것을 글로 읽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만화에서 이렇게 그림과 같이 읽게 되면 훨씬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익숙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인데, 정말 만화가 도움이 될 수 있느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때 만화는 시각적인 다른 서술 방식, 예를 들면 영화라든가 TV라든가 애니메이션 또는 유튜브 동영상 이런 것과 달리 만화는 이 정보의 흐름의 속도가 독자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기 주도성이죠. 그래서 스스로 학습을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만약에 만화를 볼 때 이해가 되지 않으면 학생은 책을 넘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업이나 선생님으로부터 듣는 수업이나 동영상 이런 것들은 교사가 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지나가 버리면 학생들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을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고, 이해가 된다 하더라도 조금 되는 것이지 완벽하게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로 된 학습 만화는 학습자가 속도를 결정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학요괴전 설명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누가 만들었을까요? 세 사람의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글은 이한율 작가가 썼습니다마는 그림을 그리는 이 정현희 작가는 여러분 잘 아는 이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 이걸 그렸던 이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40여 년 동안 교직과 또 수학교육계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수학과 친해질 수 있을까, 이것을 연구하고 있는 제가 정보와 감수를 맡았습니다. 자, 그러면 수학요괴전의 특장점을 몇 가지로 할 때 첫 번째 특장점은 아이들이 익숙해하고 좋아하는 만화라는 매체를 통해서 활용해서 어렵고 딱딱한 수학, 이것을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예를 들면 경쟁률 같은 거, 경쟁률 비율할 때 이 경쟁률은 응시생수와 정원의 관계입니다. 그럴 때 이 기준이 되는 정원을 뒤에다 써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4명이 응시해서 1명 모집에 4명이 왔다. 그러면 4대 1이라는 경쟁률을 써야 되는데 이걸 반대로 1대 4로 쓰게 되면 이게 뭡니까? 미달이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그래서 왜 뒤에다가 정원을 써야 되는가, 기준을 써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만화를 통해서 보다 쉽게 접근을 가능한 수학 요기전의 특장점이고요. 두 번째 특장점은 이 흥미를 느끼게 되면은 선행을 하지 않아도 개념 연결을 통해서 다음 수학 개념까지 이해할 수 있다. 즉 아직 모르는 개념, 이전의 개념은 물론이고 이후의 개념까지 다 연결이 되니까 선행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예를 들면 수학 요기전의 구성 스토리는 학년을 초월하게 만들었는데, 자, 이게 분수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 이루어지는 비와 비율 사이 무려 3년 차이가 납니다. 이것은 3학년 때 분수를 배우지만 6학년 때 이루어지는 비와 비율, 속력, 축척과 밀도 이런 것들이 분수와 더불어서 쭉 연결되는 거예요. 3학년이 분수 개념을 이해한다면 이후에 아직 안 배웠지만 6학년의 비와 비율, 그 다음에 속력, 축척과 밀도, 그리고 더 넘어가면은 백분율과 경사도는 중학교 2학년에 나오는 기울기라는 개념과 또 연결되는, 한꺼번에 연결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자, 그리고 이제 수학 요기전만의 특장점 세 번째는 스토리가 있는 상황에 노출됩니다. 정보가. 그렇기 때문에 연상작용이, 이 기억이 장기 기억에 저장되기 쉽다. 스토리가 수학과 절묘하게 어우러지기 때문에 그래서 수학의 효용성, 수학을 사용하는 현장에서, 일상에서 만화를 통해서 수학을 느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이 세 번째고, 마지막 네 번째 특장점은 수학 요기전에는 이 마인드맵을 그려놓습니다. 그래서 책에 나온 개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 마인드맵은 직접 따라서 그려보면 개념이 머릿속에 자리 잡게 되는 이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수학 요기전의 가장 큰 핵심은 개념 연결입니다. 그래서 실제 상황과 수학 개념을 연결하고 또 수학 개념끼리 연결하는 이 두 가지 연결을 통해서 수학의 내적인 연결, 외적인 연결을 다 구현한 것이 수학 요기전입니다. 다른 만화하고는 바로 다른 특장점을 여러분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학 요기전을 통해서 수학에 대한 좋은 기회를 얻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